자, 오늘은 특별히 양의 문, 그러니까 양우리의 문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함께 나누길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기 전에 먼저 신들의 하늘에 천사들을 창조하셨습니다. 천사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께 수종드는 그런 자로 천사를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이 천사 중에 루시엘이라는 하나님 옆에서 찬양하는, 찬양으로 영광 돌리는 루시엘이라는 이 천사가 자기 주위를 떠나서 하나님께 반역함으로 인하여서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한 무리들, 천사들을 이제 내쫓았습니다. 유다서 1장 12절에 보시면, 1장 6절에 보시면 또 자기 주의를 지키지 아니하고 자기 처소를 떠난 천사들을 큰 날의 심판까지 영원한 결박으로 흑암에 가두셨으며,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천사들을 흑암에 보냈습니다. 흑암에 보내는데 이곳에 이제 이 흑암에 하나님께서는 이 우주를 창조하셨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말씀하면서 땅이 혼돈하고 흑암이 깊음이 있고 이 말씀이 나오는데, 이 흑암 가운데 천사들을, 반역한 천사들을, 불의가 드러난 이 천사들을 흑암 가운데 보냈습니다. 근데 이곳에 이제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또 거기에서 거룩하게 하나님께서 구별하여서 에덴 동산을 창설하시고 거기에 만드신 아담을 그곳에 넣어서 경작하고 돌볼 수 있도록 그곳에 만드셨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이곳에 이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또 생명나무 과실, 또 여러 가지 나무의 열매들을 맺는 과실나무들을 하나님이 만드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했는데, 그곳에 이제 거룩하게 구별된 에덴 동산에 이제 마귀가 그곳에까지 어떻게 거룩한 에덴 동산임에도 불구하고 이 마귀가 그곳에 와서 합법적으로 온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담을 넘어서 그렇게 하나님께 묻지 않고 그곳에 와서 하와를 유혹함으로 인하여 아담과 하와가 그 선악을 알게 하는 열매를 따먹고, 근데 오늘 말씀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뭐라 하냐면 나는 양의 문이고 문을 통해서 오지 않는 자는 다 강도요 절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문을 통하여 양의 우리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다른 데로 넘어가는 자는 절도요 강도요 문으로 들어가는 이는 양의 목자라 이렇게 말씀하는데, 마귀는 처음부터 거짓말하는 자요, 또 사람을 살인하는 자요, 또 사람들로 하여금 죽이려고 이 땅에서 계속 활보하고 있습니다. 또 계속해서 지금도 미혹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미혹이 계속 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아는데, 미혹하는 이유는 어찌됐든 죽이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있어서 하는 것인데, 자, 에덴 동산에 하나님께서 이제 아담과 하와가 범죄함으로 인해서 여기에서 쫓아내요. 쫓아내고 그 후에 천사들을 통해서 두루도는 화염검, 그러니까 불칼을 잡고서 이제 지키는, 왜 지켰느냐? 성경에는 분명히 이 선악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따먹어서 선악 알게 되었지만, 이제 지키는 것은 뭐냐? 생명나무의 과실을 지키기 위해서, 다른 이유가 아니라 생명나무 열매를 먹으면 영생할까 하노라 하면서 두루도는 화염검을 통해서 에덴 동산 길을 지키고 쫓아내는 그런 일들을 합니다. 근데 만약에 아담과 하와가 범죄함으로 인해서 생명나무 열매를 먹으면 어떻게 되느냐? 영원한 생명을 갖는 것이에요. 영원한 생명을 갖는다는 것은 어떤 상태에서 영원한 생명이냐? 죄 있는 상태에서 영원한 생명. 그렇게 되면 지옥 갈 수밖에 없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와 그 후손들, 그러니까 우리들을 사랑하셔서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지만 쫓겨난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을, 죄 있는 상태에서 영원한 생명을 얻으면 안 되기 때문에 그 아름다운 동산에서 쫓아냈어요.
그래서 생명나무 과실을 먹게 되면 영생할까 하노라 했는데, 그래서 여러분 생각해 보시면 수많은 사람들이 에덴 동산, 또 신락원, 좋은 동산을 사모하면서 이 세상 어디인가 우리로 하여금 영원한 생명을 갖게 하는 생명나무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하는데, 절대 이제는 없습니다. 언제 다 없어졌느냐? 그러니까 이것도 하나님의 은혜예요. 만약에 지금 에덴 동산에 생명나무 과실을 맺는 열매가 그 나무가 있다고 하면 어떻게든지 돈 많은 사람이나 또 탐험가나 이런 사람 거기를 찾아갔을 거예요. 그러나 이게 언제 사라졌느냐? 이것도 하나님의 은혜인 것 같아요. 아예 이 세상에서 없어진 게 하나님의 은혜. 아무리 싣고 찾아봐도 우리 찾을 수 없다는 게 은혜예요. 안 그러면 사람마다 다 에덴 동산이 어디 있을까 연구하고 해서 그곳에 생명나무 과실을 찾아서 먹고 영원한 생명을 얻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영화들 보면 레이더스나 여러 가지 영화들 보면 영원한 생명을 얻기 위해서 그렇게 찾는 영화들이 많게 하지만 수많은 사람들이 영생 불사하는 것들을 소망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잘 아시는 진시황도 영원히 살기 위해서 불로초를 찾긴 찾았지만 영원한 생명을 얻지 못했겠죠. 근데 이게 언제 없어졌느냐? 노아의 홍수 때 다 사라졌어요. 더 이상 천사들을 통해서 이제 지킬 필요가 없는 때가 됐단 말이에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시간이 지나서 이제 하나님이 에덴 동산이라는 것을 선택했지만 나중에는 이스라엘이라는 이 민족을 이제 선택합니다. 그들이 잘나서 선택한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시기 위해서 선택한 민족이 이스라엘 민족입니다. 근데 이스라엘 민족이 이제 땅이 없었단 말이에요. 아브라함도 땅이 없이 계속 방랑하는 이방, 유리하는 인생을 살았고, 또 야곱도 그렇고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이 민족이 없이 그냥 유리하는 삶을 살다가 하나님의 말씀하신 대로 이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예비하셨습니다. 그곳이 바로 가나안 땅이에요.
이 가나안 땅을 하나님께서 예비하셔서, 근데 이곳은 이미 죄악이 관영한 가나안 사람 일곱 족속이 차지했던 땅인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셔서 이 가나안 땅을 깨끗하게 정결하는 작업을 하시고 그곳에 하나님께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다 이렇게 말씀하셔서 나중에 이제 모세를 통해서 그 여정을 하고 여호수아를 통해서 이제 그 땅을 정복을 해서 이스라엘 민족이 이제 그곳에 정착해서 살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성경에 보시면 이곳이 이스라엘이라 할지라도 여전히 젖과 꿀이 흐르는 아름다운 에덴 동산과 같은 땅임에도 불구하고 그곳에 마귀는 가나안 땅에 침범해서 이스라엘 왕들이나 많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유혹하고 해서 거기에 보면 다윗까지도 사단의 격동함을 받아서 인구조사도 하고 이런 일들을 하는 것은, 그러니까 다윗은 하나님께 합한 자임에도 불구하고 사단은 언제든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든 에덴 동산이든 또 지금으로 얘기한 교회이든 들어와서 사람들로 하여금 넘어지게 하고 또 살인하게 하고 하나님의 뜻과는 정반대의 길로 가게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젖과 꿀이 흐르는 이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 족속이 잘 하나님을 잘 섬긴 것이 아니라 나중에는 마귀의 유혹을 받아 이방인들의 유혹을 받아서 우상들을 섬기고 하면서 하나님이 그들을 아예 멸해버리는 그런 때가 아수르를 통해서 또 바벨론을 통해서 완전히 멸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멸하게 하신 이유는 이곳을 정결하게 해서 다시 그들로 하여금 포로 귀환들을 하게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로 귀환해도 문제가 해결되지 않습니다. 왜요? 여전히 마귀와 그 무리들은 또 귀신들도 여전히 이스라엘에 활개치고 했었기 때문에. 그래서 나중에 여러분 잘 아시는 신구약 중간기라고 암흑기라고 하나님의 말씀이 막혔던 이 시대가 400여 년 동안 있게 돼요. 근데 이때 이스라엘 백성이 잘했으면 모르겠지만 예수님이 이 땅에 왔었어도 불구하고 이들이 하나님을 잘 섬긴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로 이 땅에 왔지만 예수님 영접하는 것이 아니라 배척하고 끝내는 십자가에 죽는 일까지 하게 되는 것을 우리가 역사를 보면 다 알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왔을 때 어디요? 스불론과 납달리에 대해서 뭐라고 합니까? 이사야서의 말씀을 인용하면서 흑암에 앉은 백성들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쳤도다, 이렇게 말씀해요. 그러니까 우리 사는 이 세상도 여전히 마귀는 활개치고 또 우리로 도적질하고 죽이고 우리로 하여금 좋은 것들을 빼앗고 하는 그런 일들을 하지만 예수님께서 오늘 말씀에 문을 통하여 양의 우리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다른 데로 넘어가는 자는 절도요 강도요. 그러니까 예수님 이전에는 예수님이 나중에 해석, 그 제자들이 깨닫지 못하니까 해석하기를 나보다 먼저 온 자는 다 강도요 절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자, 생명 나무가 이제 이 세상에는 없지만 하나님께서는 예수를 생명나무로 인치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 합니까? 나를 통하지 않고는 이 우리에 들어올 자가 없다. 들어오면, 만약에 들어와서 양을 빼앗고 양을 죽이고 하는 모든 것들은 강도요 절도다, 이렇게 말씀하는 것이에요. 제가 그림을 그리면서 생각해 보니까 우리가 있는데 에덴 동산에도 길이 있잖아요. 에덴 동산으로 들어오는 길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 길을 이제 길로 그렇게 온 게 아니라 마귀 사단은 어떻게든지 넘어와서 그 합법적인 길로 온 것이 아니라 넘어와서 아담과 하와를 죽이기 위해서 왔고요. 또 젖과 꿀이 흐르는 아름다운 가나안 땅, 이 가나안 땅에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이 보내서 거룩하게 하고 그들을 정결케 했지만 또 마귀가 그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넘어지게 하고 자빠지게 해서 이스라엘이 망하게 만들고. 그래서 예수님 이전에는 이 문들이 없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영원한 생명을 얻는 길이 없었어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조차도 이 길을 통과하지 못했어요. 이 문을 통과하지 못했지만 이들은 약속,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면 그 문을 통해서 내가 지나간 그 믿음을 가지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믿음이라는 것은 과거에 믿어도 그 믿음은 현재까지 믿음을 유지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히브리서 11장에 보면 믿음장이라고 나오는데 아벨에 대해서 아벨이 믿음으로서 증거하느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아벨은 믿음을 가졌기 때문에 그 믿음은 여전히 살아서 예수님 올 때 이제 빛을 발하게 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믿음이라는 것은 예전이나 지금은 여전히 살아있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과거에 아브라함이 예수님을 바라보고 그 예수라는 문을 통해서만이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는 것을 알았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과거의 미래를 바라보고 믿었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현재적인 믿음으로 오늘날의 믿음으로 인정하셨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그 문을 통하지 못했지만 미래에 통과할 것을 믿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살아있는 아브라함으로 인정을 하는 것이에요. 좀 어려운 말이긴 하지만 어찌 됐든지 간에 이 문을 통하지 않고는 영원한 생명을 얻지 않는데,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이 문이 다 막혀 있었어요. 막혀 있었기 때문에 어느 누구도 생명을 얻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그분이 뭐라 합니까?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이렇게 말씀해요. 그러니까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했어요. 그러니까 문은 여기에서 양의 목자는 하나님을 얘기해요. 하나님. 그러니까 뒤에 11절에 선한 목자는 자기 자신을 얘기해요. 예수님이 자기 자신을 얘기하지만 양의 목자는 누구예요? 하나님 아버지를 얘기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조금 11절부터 다 같이 설교하려고 했는데 그렇게 되면 좀 헷갈릴 것 같아서 그냥 오늘은 10절까지만 보게 되는데, 양의 목자는, 그러니까 양의 목자는 문을 통해서 왔다 갔다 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양의 주인이 목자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것의 주인인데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길은 하나님이 우리로 하여금 동행하고 함께 왕래하고 하는 것은 오직 문을 통해서만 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합법적인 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라는 문을 통해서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예수님 뭐라 합니까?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그러니까 이 문을 통하지 않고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없어요. 그러니까 예수를 통하지 않고는 생명 얻을 수 있는 길이 없어요. 왜요? 예수 자체가 생명나무의 열매이기 때문에, 생명나무이시고 또 생명나무의 열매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과거의 선지자를 통해서 구원받을 수 없어요. 하나님이 보낸 선지자를 통해서 구원받을 수 없어요. 또 천사를 통해서도 구원받지 못해요. 그러니까 전무후무하게 이 세상에 하나님이 생명나무를 마지막 때 어떤 장소에 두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예수라는 생명나무를 주셔서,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 합니까? 나는 생명의 떡이라, 나를 먹지 않는 자는 나와 상관이 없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에 관해서 사도 베드로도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의 구원을 얻을 만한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문이다, 우리의 생명이고 우리의 구원을 얻을 만한 이름이다, 이렇게 말씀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마귀가 언제 이 땅에서 잠시 잠깐 사라지느냐, 그것은 천년 왕국이 시작될 때 하나님께서 이 마귀들과 그 사자들, 또 마귀에게 속한 모든 것들은 무저갱에 잠시 잠깐 가둔단 말이에요. 그때는 미혹하는 게 없어요. 어떤 목사님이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 요즘에 이 천년 왕국에 대해서 진짜로 있냐고 생각하냐고 물어봐서 제가 그렇게 얘기했죠. 요한계시록은 묵시가 아니라 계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속히 일어날 일에 대해서 말씀하신 것이고, 또 무저갱이라는 곳이 분명히 있다. 무저갱에 가두는데 어떤 사람이 이미 천년왕국이 예수 그리스도 이후에 시작됐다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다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만약에 미혹이 없으면 천년왕국이다. 미혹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 요즘도 계속 이단에 막 빠지고 하는 것은 미혹의 영을 통해서 그렇게 되는 것인 줄 우리가 알잖아요. 그래서 천년왕국이 시작되면 그러니까 미혹이라는 게 자체가 없어요. 그러니까 어디에 하나님을 믿는 데에 있어서 뭐 다른, 아, 이게 하나님인가 이런 게 없단 말이에요. 미혹하는 게 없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미혹이 없다면 이미 천년왕국이 시작되는데 미혹이 있기 때문에 지금은 천년왕국이 아니다. 미혹하는 영이 미혹하는 것이 없어진다고 천년왕국 때문에 미혹하는 게 없대요. 그래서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자, 마귀와 그 사자들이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또 예수님이 부활하실 때 세상 임금을 이겼다라고 얘기해요. 세상의 임금을 이겼다는 것은 이미 심판은 하지 않았어요. 오늘 말씀에 보면 아까 제가 말씀 유다서 1장 6절에 보면 그런 말씀이 있잖아요. 큰날의 심판까지, 큰날의 심판까지 흑암에 가뒀다라고 그 성경에 나와 있는데, 이 흑암에 언제 이제 큰 날의 심판이 되느냐? 백보좌 심판이라고 예수님이 재림하시게 되면 이제 그때서야 비로소 완전한 이제 심판을 받는 것이에요. 심판받고 그때서야 비로소 어디에 들어가? 지옥에 들어가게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상에서 돌아가시고 부활하신 이것이 심판이 아니에요. 이때는 이겼노라라고 하잖아요. 이미 이제 사단의 권세는 힘을 잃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를 우리가 다 가지고 있는 것이에요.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하시겠다 하면서 하나님 아버지께 모든 권세를 나에게 줬다라고 하잖아요. 이 권세를 우리에게 다 위임했단 말이에요. 근데 위임했는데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지금 마귀는 허수아비와 같이 그렇게 활동을 하지만 계속해서 믿지 않은 자들에게는 그들의 아비로서 계속 사람들을 주장하고 권세를 휘두르고 있지만 예수 믿는 사람은 더 이상 힘을 쓸 수 없어요. 힘을 쓸 수 없지만 여전히 마귀는 유혹합니다. 여러분, 존 번연의 천로 역정에 보시면 그 그리스도라는 크리스찬인가 이 가다가 사자를 만나요. 사자. 존 번연이 이제 이것을 얘기하잖아요. 사자를 만나는데 사자를 앞을 이제 지나가야지만이 아름다운 도성에 도착한단 말이에요. 근데 가려고 하는데 사자를 보면 여러분 무서워요, 안 무서워요? 무섭잖아요. 으르렁거리고 막 무섭게 하는데 너무 무서운데 나중에 보니까 쇠사슬로 매여 있는 그 사자를 보게 돼서 용기를 내서 걸어가요. 마찬가지예요. 이미 마귀는 우리에게 힘을 쓸 수가 없어요. 어떤 사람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된 권세를 가진 자에게는 이미 권세를 힘을 쓸 수 없지만 여전히 마귀는 활기를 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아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영원한 생명을 얻었고 또한 풍성한 삶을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예수를 통해서만 구원을 얻고 생명을 얻고 더 풍성히 얻는다 했는데, 이 예수를 통해서 우리는 이 땅을 승리하며 살 수 있는 모든 것들이 갖춰졌단 말이에요. 그 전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기 전에 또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부활하시기 전에는 마귀가 여전히 활개쳐서, 여러분 보셔요. 그 마귀가 베드로도 밀 까부르듯 한다 했잖아요. 또 여러분 예수님과 함께 동고동락했던 12 제자를 보면 마귀가 예수님이 함께 지켜주는데도 불구하고 넘어지잖아요. 왜요? 거기 성경에 보면 마귀가 유다에게 뭐 들어갔다, 그들에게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집어넣었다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과 함께 동고동락해도 마귀는 사람의 마음까지 침범해 들어와서 넘어지고 자빠지고 살인하게 하고 죽이는 일들을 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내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시면서 그분이 이제 양의 문으로 문을 활짝 여신 거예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그러니까 이 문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는 길들이 활짝 열렸어요. 그러나 이 문이 아니고 다른 데로 가려고 하는 사람들이 요즘 많잖아요. 그게 누굽니까? 이단들이에요. 이단. 왜 그래요? 그들도 처음에는 예수를 믿는 것처럼 보였지만 어디로 들어가려고 계속하는 거예요? 이 문들은 필요 없다. 예수라는 다른 이름을 주신 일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른 이름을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주신 일이 없지만 이들은 한결같이 다른 이로써도 천국 가는 길은 여러 갈래다. 뭐 서울 가는 길이 뭐 부산에서뿐만 아니라 다른 데서도 서울 가는 길이 있는 것처럼, 정상에 오를 때 뭐 이 길 아니고 저 길이 있는 것처럼 다른 길도 천국 갈 수 있는 길은 있다라고 그런 식으로 얘기하면서 구원받는 길이 있다고 계속 얘기하면서 예수만 왜 너희는 그렇게 편협하게 예수로만 구원받냐라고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나 하나님께 예수만 구원을 받을 수 있는 이름으로 우리에게 주셨고, 우리가 하나님께로 가는 길은 오직 뭐예요? 양의 문을 통해서만 되는데 예수님이 내가 바로 양의 문이고 생명이다 이렇게 말씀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가룟 유다도 예수님과 함께 있음에도 불구하고 또 예수님이 거룩한 하나님의 아들임에도 불구하고 마귀가 와서 그를 넘어뜨리려고 40일 동안 금식했을 때 찾아왔던 것처럼 우리로 하여금 계속 넘어뜨리려고 하지만 우리가 아무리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오직 예수만 붙들고 내가 예수로만 만족하고 예수를 통해서만 항상 그 하나님 앞에 나아가려고 하는 그 마음이 있다면 하나님은 우리를 항상 풍성하게 하고 또 축복된 인생을 살게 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인가요? 이런 고백했잖아요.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힘입어 성령의 능력으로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갈지어다. 그리고 우리가 항상 주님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예수 피가 바로 생명을 상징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피는 곧 생명이다 이렇게 얘기했기 때문에 아무리 힘들고 어렵고 이 땅에 정말 살기 힘들다, 정말 죄악이 판을 치는 시대다, 복음을 전할 수 없는 시대다, 교회도 타락했다, 목회자들도 그렇다, 이런 여러 가지 얘기를 해도 오직 희망은 예수밖에 없어요. 이스라엘 예수님이 왔던 시대에도 희망이 없었잖아요. 희망이 없었지만 많은 사람들, 수많은 사람은 아니지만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고 예수님 앞에 왔을 때 예수님 뭐라, 너는 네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라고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의 확증을, 또 예수님을 통해서 그들의 믿음을 확인하는 그런 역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도 조금 힘들고 어렵고 좀 시대가 점점 악해져가고 하지만 예수가 바로 우리의 문으로서 우리가 예수를 통해서만이 영원한 생명을 얻었고 또 예수를 통해서만이 더 풍성한 삶이 약속된 것을 기억하시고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주님만을 의지하고 주님께만 모든 것을 맡기고 주님만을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